바로 이것에서 벌어지는 우리가 훈련은 앞에 보시는 이 시간 어, 60초로 시작을 해서 어, 마지막 어, 0초가 될 때까지 그 안에 뜨거운 우동을 국물까지 남기지 말고 다 드시고 난 후에 60초 안에 어, 그릇을 머리 위에 쓰면 어, 성공하는 걸로 하도록 아. 하겠습니다. 아. 60초 안에 뜨거운 우동을 다 드시지 못했을 시에는 나름대로의 벌칙 아닌 벌칙! 아, 혹독한 훈련에 걸맞는 아, 그런 마지막 결과가 기다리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부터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6 0초에 달랑 한 그릇. <laughs> 자신 있으시라 <수시라는> 얘기예요. <laughs> 뜨거운 우동입니다. 뜨거운 우동이에요. 뭐 지금 배가 고파 갖고 물불 네. 안가리니까 우리는 뭐지금 저희가 뭐, 사실은 오늘 아침 8시에 다들 집에서 나오셔 가지고 그렇죠. 다들 공복이시죠. 네. 아, 지금 공복에 사실 차콜 음료 요거트왜 <laughs> 아, 무것도못 드셨어요. 아, 독소가 막 빠져나가고 있어요. 네, 네, 네. 제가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m c 가 저렇게 지 아는 어딨어요? 내가 어떻게 스트를 오라고 그러는 거 음식을 대접도 안 하고 자기가 먹은 이게 자, 다음! <놀람> 정준하 <정차> 씨! <놀람> 아니, 정준하 씨아니요 아, 다 먹게 해줘! 왜? 다들 훈련인데 왜늘 <놀람> 네, 이러세요? 오케이, 자, 이번엔! 어? 정규하 씨! 이게 어. 훈연이나좀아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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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좀뭐라자나좀 공복이야! 나좀 한우를 먹었대! 자 이번엔 정준아씨자정준아씨 아, 너무, 너무 해맑게 정준하 씨 이렇게 해맑을 표정이 나올 줄몰랐어왜 이렇게 해맑아지셨어요? 빨리 빨리, 빨리, 빨리 가져고자 준비! 빨리 가져고 준비됐다고! 표정 해 봤다 자, 준비. 네. 자, 정준하 씨가 더, 저희 무한 도전 오셔서 이렇게 해맑은 표정. <웃음> <웃음> 이게 처음이자 <laughs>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준비. Oh 자, 과연 정준하 씨. 자, 씨. 부모님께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. 명발표. 다시 토마츠기 진짜. 집에 계신 부모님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준하 씨, 정준하 씨. 엄마 사랑해요. 아버님도 <laughs> 아버님도. <laughs> 아버님 사랑해요. 그리고 정준하 씨의 사랑해주신팬여러분팬 <laughs> 정말 사랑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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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성의가 없어져. 점점 성의가. <laughs> 자 훈련입니다. 정준하 씨. 60초 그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. <laughs> 자 씨, 뜨거워. 자! 어, 뜨거워! 마셔요, 지금! 어, 뜨거운거 <laughs> 해! 저걸 마셔요! 어! 떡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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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! 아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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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요 씨는 식신이신니 식신, 식신. 정준하 씨한 그릇 더 하실 아, 수 있겠습니까? 주세요. <laughs> 좀 시간과의 좀 싸움이니까 부탁드릴게요좀 <laughs> 주세요. 자, 지금 우리 식신 정준하 씨가 말이죠. 아, 우동 먹기가 아닙니다. 우동 마시기. <laughs> 지금 본인이 갖고 있는 최고 기록 13초를 깨시겠다고. 지금 이 뜨거운데도 불구하고 정준하 씨 네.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? 꼭더 먹고 싶습니다. 아, 아, 아. <웃음> 아까보다는 발음이 <laughs> 조금 무뎌지신 것 같은데요. 준비. 13초에 본인의 기록을 깰수 있을지 정말 그 무한 도전 적성 이게 마치 오늘 마지막 도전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시작. 오, 오. 전는 다시 한번느꼈습니다정준라 씨. 정 정준하 정말 이 뜨거운 소문이 쉬운 거 아니라는 걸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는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정말 이런 무하한 모습 보여주는 게 정말 사랑이상합니다. 정주라시. 약발로 쓸거